자, 흑칠흑 쓰지 마세요. 흑테르넬 쓰지 마세요. 일단은 이거 썸네일 어그로입니다. 이렇게 해야 또 댓글 달러 들어올 것 같아서 제목 지어봤어요. 무슨 내용인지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에 카드로 확인해 주시고, 대충 앱솔 쓰랬다가 쓰지 말랬다가 이래저래 말 바뀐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이 사람 진짜 여친보다 변덕이 더 심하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영상을 시작하고 10초 안에 끝내야 됩니다. 본질을 바로 담아야 돼. 이 새끼들 영상 보지도 않고 댓글을 달기 때문에 바로 본론부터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네가 살 때 가성비가 좋으면 사고 별로면 사지 마세요. 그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는 영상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몇 월 며칠에 얼마고 얼마 정도면 갈만하고 아니면 별로고 이런 거 다 적어놨단 말이야. 당연히 시세가 바뀌면 템 세팅도 바뀔 수 있는 거죠. 너무 당연한 건데 이렇게 좀 댓글이 많이 달려서 놀라긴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만 하면 앱솔 쓰지 마세요. 다음날 앱솔 쓰세요. 흑테르넬 쓰지 마세요. 다음날 흑테르넬 쓰세요. 흑칠흑 쓰지 마세요. 다음날 흑칠흑 쓰세요. 언제 써야 할지 영상에 써놨잖아. 그리고 사실 앱솔 쓰지 마세요 영상도 잘 보면 써도는 된다는 거지 굳이 추천한 영상은 아닌데 말이에요. 그리고 사실 억까 하루 이틀 당하는 게 아니라서 엔간하면 영상 내용에 반박이 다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하나씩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슉슉. 일단 이제 흑테르넬 모자 상하이 3개 가는 거, 해방하면 4테르넬 되는 거 지금 기준 나쁘지 않다, 할만해. 오히려 얘는 해방 전에 더 세요. 근데 해방에도 쓸만은 하다. 장신 견만까지 가는 흑테르넬은 아직 좀 애매하다. 가격이 좀 더 떨어져야 한다. 자세한 금액은 이전 영상 보세요. 다 계산해놨습니다. 흑칠흑도 애매하다. 가도 되고 안 가도 된다. 무슨 말이냐, 효율이 여명 보장이랑 비슷해버려. 근데 블랙하트 플러스 미트라 엠블 가면은 할만해. 효율 좋아. 자, 그 다음 이제 앱솔. 그냥 이거는 쓰지 마세요. 좀 씨바. 동급 아케인보다 40% 정도 이하 가격이 나오면 살만한데 아니면은 진짜 갈 이유가 없다. 물론 당연히 22성 기준입니다. 18성 앱솔은 뭐 무슨 일이 있어도 쓸 이유가 없어. 이제 오늘 많이 긁혔나 보네. 맨날 뭐만 하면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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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 앱솔 쓰지 마세요. 다음날 앱솔 쓰세요. 이러니까 좀 질리긴 하더라고. 예를 들어서 템 진단하는데 비숍 엠블 윗잠이 마뎀이야. 근데 내가 이러면 명큐 돌릴만 하다고 했어. 마 21% 뜰 수도 있고 방모 아예 없어서 마방 정도도 뽑아볼만 하다. 이러니까 존나 매알모 새끼 비숍은 방무 영줄이 정배다 이런 댓글이 달립니다. 근데 본주님 상황에서는 충분히 엠블 명큐 해볼만 하거든요. 딱 마방을 뽑으라는 게 아니라 마마가 뜰 수도 있고 애초에 기존 마뎀보다 좋은 옵션이 뜰 기대값이 명큐 36개밖에 안 돼. 그리고 아무리 첼섭이라 하더라도 방모 수급할 수 있는 부분이 전혀 없어버리면 셋옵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요, 효율이 실제로 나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본주님도 마방 뽑으면 최종댐 1%가 올랐어. 그럼 첼섭 명큐 36개로 최종댐 1% 올리라고 말한 게 잘못인가? 매알못이라고 불릴 정도로 과연 누가 매알못인지 한번 <laughs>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근데 이건 또 양반이야. 만약에 내용적인 부분에서 이게 잘못된 것 같다, 아니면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라도 얘기를 해주면은 내가 코멘트를 달아줄 수 있거든. 계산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근데 무지성 매알못 프레임 씌우기 상당히 반박하기 힘듭니다. 그냥 앞으로 그런 댓글은 다 원천 차단이니까 그냥 달지를 마세요. 오늘도 방송 키자마자 이런 해명하고 있으니까는 채팅으로 답이 없대 그냥 나는. 그래서 내가 역정을 좀 냈지, 긁혀가지고. 근데 왜 답이 없느냐? 내가 번복을 존나 한대. 뭐 시세가 3일 만에 바뀌는 것도 아니고 템 세팅은 유도리 있게 해야 하는데 이건 쓰지 마라 이건 써라 이러는 게 존나 이해 안 되고, 차라리 시세 보는 법을 올려래. 너 말대로 3일 만에 시세가 바뀌면 촬영일이랑 영상 업로드일이랑 또 시세가 바뀔 텐데 그런 문제들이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일단 근데 여기 대해서 또 얘기를 하자면은 시세는 3일 만에도 바뀔 수는 있다. 이게 메이플이 바보도 아니고 기존 템 세팅들과 신규 템 세팅 사이의 간극을 잘 조절하지 않겠습니까? 어느 정도의 그 효용성을 서로 가져갈 수 있게 낸단 말이야, 대부분은. 그러다 보니까는 진짜 조금만 시세가 바뀌어도 상황이 뒤바뀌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진짜 조금만 바뀌어도. 근데 그렇다고 딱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얘기하지만은 않죠. 제가 근시간 내에 바뀔 수 있으니까 이 정도 금액대에서 이걸 사는 게 좋다 이런 식으로 가이드라인도 다 영상에 적어 놓잖아. 이게 시세 보는 법이고 유도리 있게 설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샤타포스나 미라클 나오면은 템은 하루만 해도 가격이 수십억씩 변합니다. 그래서 기준을 잡아주는 걸 확인을 하시고 얘기를 하는 게 옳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laughs> 영상을 확인했으면 좀 좋겠다. 자, 그래놓고 할 말 없으니까는 뭐 반응 개맛있네 이러면 아 진짜 열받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템 세팅 야차룰 대결 언제나 환영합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주절거리지 말고 연락을 주세요. 근데 그거는 또 이제 시세 보는 법이 아니라 시세를 알려주는 거라고 생각한다. 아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에테르넬이 노작 18억 밑으로 떨어지면 할만하다라고 얘기했다 치자. 그럼 그게 시세를 알려준 거죠. 그리고 노작 18억 밑으로 떨어지면 살만한 이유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줬잖아. 그게 시세를 보는 방법이잖아. 시세를 보는 방법이 아닌 뭐야. 솔직히 말해봐요. 너 영상 안 봤지? 좋아요도 눌렀다고? 그럼 혹시 로켓 아이템 땡스도 써보셨습니까? 아, 로켓 아이템 땡스가 뭐냐면 빠르고 안전한 게임 재화 거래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로아땡만의 특허 로켓 시스템을 통해 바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빠른 거래가 가능한 거예요. 다른 사이트 거래 취소되면 10분씩 걸릴 때 로아땡은 모든 거래 100초 안에 오케이인 거죠. 시세는 현재 한 2,000원대 초중반 정도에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랑 별 차이 없는 수준이야. 게다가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로아땡에서 사용 가능한 마일리지 1,000원 지급과 함께 구매자 전용 미니게임 등 여러가지 마일리지 혜택이 있기에 즉시 바로 지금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슉슉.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사실 솔직하게 얘기해서 내가 좀 잘못한 부분도 있다고 생각은 해. 왜냐하면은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코멘트를 들어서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 내가 온전하게 영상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 완벽하게 만들지 못했다는 거니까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이해하기 쉽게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고 딱 결론부터 얘기해놓고 천천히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으면은 이런 내용이 나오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또 이제 막 돌려서 얘기하지 말고 그냥 직설적으로 이건 이거다 이건 저건 저렇다 이런 식으로 딱 얘기를 했었으면은 좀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실수가 조금 있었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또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 만약에 내가 또 영상을 올리는데 이거는 제가 조금 설명이 미흡한 것 같네요, 좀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직설적으로 얘기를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뭐 이런 식으로 막 해명 영상을 올렸다 치자. 그러면은 바로 그때부터 그냥 나는 씨발 샌드백 되는 거야. 매일 하루 종일 씹새야, 너 설명을 왜 그렇게 하니, 개새끼야, 매알모 새끼야, 유튜브 접어라, 나가 뒤져라 이러면서 맨날 욕받이만 하고서 살게 된다고. 그러니까는 이쯤에서 좀 한번 기싸움을 할 필요는 있어요. 그게 우리가 유튜브를 지금까지 스트레스 안 받고 거의 근 10년간 해온 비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절대 사과를 하지 마. 그리고 긁히고 화가 날 땐 마음을 평화롭게 해주는 것도 역시 로아땡이고요. 너무 에겐남스럽다고요? 뭐 솔직히 좀 그럴 수도 있죠. 뭐 에겐남이 나쁜 건 아니잖아. 뭐 사람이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너무 여러분들도 열불 내지 마시고, 열불은 <laughs> 내가 제일 낸 것 같긴 하지만 영상을 한번 보시고 댓글을 달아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 근데 사실 그런 건 있어요. 이게 댓글로는 좀 이제 저같이 얘기하는 애들도 좋아요는 잘 눌러주더라고. 우리 사실 생각보다 좋아요 비율은 괜찮습니다. 댓글은 씹창나 있지만은 왜 씨발 근데 좋아요를 누르면서 댓글을 씹창 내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좋아요 비율은 꽤 괜찮다는 점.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